친구의 집으로 찾아가 만난 어머니께 사실 순이가 결혼할 남자친구가 집안 사정이 좋지 않다. 정말 심각할 수준이고 시아버님들 아버님은 교도소에 현재 수감 중이다. 빚도 5천만 원이 있다고 어머님도 아프시다 얘기했고 그날 이후 친구 집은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후 저는 아무 연락도 없는 친구가 걱정이 돼서 마음이 아팠어요. 다른 친구와의 모임에 그 친구가 온다고 하면 불편해할까봐 빠지곤 했었죠. 며칠 뒤 여름휴가 시즌이 되면서 저와 남편은 계곡을 다녀왔고 완전히 지쳐서 집에 뻗어 있는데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가슴이 덜컹 내려앉더군요. 전화를 받으니 차분하고 쌀쌀맞은 목소리로 술 한잔 했으면 좋겠다더군요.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어두운 표정으로 나타난 친구와 술집에서 주문을 하고 우리 둘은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테이블만 쳐다보고 있었죠. 소주 한 잔 들이키고는 갑자기 끄끄 울더라고요. 한참을 울다가 진정되었는지 제가 보고 싶었다고 했고 저도 끄끄 울다가 잠시 후 얘기를 들어봤어요. 친구 집은 예상대로 전쟁터였고 엄마와 아빠는 친구를 때리고 소리 지르고 욕도 하시다가 손잡고 달래며 괴로워하시고 부모님이 이러시는 거 보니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가 싶어 미치겠더래요. 그래서 그냥 헤어지자고 했답니다. 남친은 내가 못나서 그렇다고 헤어지기로 했는데 일주일쯤 지나고부터 갑자기 매일 집으로 찾아왔고 너 없이 살아갈 자신이 없다고 예전에는 결혼은 꿈도 못 꿨는데 네가 있어서 살아갈 목표가 생겼는데 네가 사라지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냐며 애걸복걸했고 친구 집에도 정성을 다했대요. 매일같이 인사만 꾸벅하고 과일 박스를 놓고 가고요. 책도 놓고 가고 꽃도 놓고 가고 그리고 미역이나 북어 말린 거 이런 것도 놓고 갔어요. 문 안 열어주면 문 앞에다 놓고 가고 어머니는 치를 떨며 싫어했는데도 아버지는 불러봐라 얘기라도 해보자고 했다 합니다. 어머니는 밥 차려주기도 싫다고 해서 밖에서 아버지랑 친구랑 남친이랑 셋이 저녁을 먹었대요.
그리고 어머님도 궁금하셨는지 뒤늦게 저녁 장소로 오셨고 오빠는 제가 보기 싫고 마음에 안 차실지 알고 있으며 제가 이런 상황에 있지만 해결 중이고 노력하고 있다. 빚도 올해 1,000만 원 가까이 갚았고 이자를 줄이기 위해 어떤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가진 것이 없어서 어머니와 함께 살아야겠지만 집이 주택인데 별채가 있어서 최대한 순이가 신경 쓰이지 않도록 하겠다. 동생은 자기 어머니가 가져가야 할 몫이라고 생각한다고 했대요. 식사가 끝나고 어머니 아버지는 더 펄펄 뛰었답니다. 저런 놈한테 시집가고 싶으면 그냥 나가라고요. 그리고 친구는 정말로 집에서 나왔어요. 오빠가 자기 집 주택에서 최대한 자신을 배려하고 노력하는 게 눈에 보인다고 최선을 다한 셈이라고 생각한다며 오빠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줬으니 이젠 자기가 오빠 편이 돼줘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나왔는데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외로워 제가 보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의 얘기를 한 후 친구는 웨딩 촬영을 하기로 해서 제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이건 내가 선택한 거니 어떻게 되든 원망과 후회를 하지 않기로 했고요. 그로부터 5년 후 친구는 시집을 가게 됐고 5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죠. 하지만 지난 5년간 친구가 겪은 현실의 무게는 그 어떤 드라마나 영화보다도 무겁고 참담했습니다. 그렇게 그 둘은 가슴속에 큰 상처를 가지게 된 채 현재 헤어지게 되었죠.